소리도 많이 안 나잖아.
우리도 안전산행 합시다.
이 랜턴으로 벌레가 쫓아온다.
그러고
우와, 예쁘다.
다섯 시 안에 들어가겠다.
너무 예뻐. 뭐야 이거?
괜찮아?
어, 나는 괜찮은데? 다 지금 하고 왔어요. <gasps> 미쳤다, 미쳤다.
우와, 수박 대박.
엄청 촉촉하다, 공기가.
경관이 하나도 안
여기가 소청이네.
어떻게 건물 보여요?
어.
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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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만 더 나, 나오면 보여. 저기 저기 저기.
어머.
어머 나왔다.
와.
와.
<laughs> 소리 뭐야?
내리막.
야, 나 다리 떨려.
어? 뭐라고 언니?
다리가 떨려. 괜찮아? 어, 괜찮은 것 같아.
볼만해.
아.
비선대에서 만나가지고 소공원으로 내려가는 거야.
그럼 비
우와.
아니, 공원 입구까지 여덟 시.
공원 입구까지 여덟 시. 이따 봐. 조심 내려가. 기름지 넘어서는 것 같아. 약간 이런.
여긴 진짜 웅장하다.
남주고.
또 확 트인 거.
어. 여기 한번 또.
공룡.
빨리 이때는 걸어야지.
달라요.
아,
흔들바위는 그냥 그 바위 하나고 돌산바위는 저렇게 딱.
아,
봐야 이 모습이 보이는데 너무 멋있는데.
그러니까 사진으로 다 안 담겨.
어. 어, 근데 되게 멋있다 진짜. 어떻게 이렇게 멋있지?
아하, 저걸 건너왔단 말이야?
와, 근데 너 건너온 게 신기해.
수령님, 위대한 수령 동지.
떠나보는 저.
<laughs> 우리 유진이 잘 있니? 팔백.
아, 이렇게 안 풀리네? 아, 무릎이.
응, 뜨거워.
오! 이거 비선대인가? 그렇지.
아, 미쳤나봐. 저거 어떡하지?
거의 다 왔어, 비선대.
아.
그러게 나는 왜 안 아프지?
어.
아니, 저거 먼저 데크인 줄 알았다고요. 아, 너무 좋아.
아,
예전에 가자.
뛴다.
얼마나 기다린 걸까?
유진이 한 삼십 분? 나도.
또, 또 어디까지?
엠티 가서 먹어야 돼.
앉아, 나 좀 인간이
오빠.
뒤질래?